산비탈 정원은 경사진 구조라 많은 비가 내려도 금세 물이 빠지고 통풍도 잘 되기에 특별히 재정비해야 할 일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평평한 마당 정원은 많은 비와 높은 습도에 대비하기 위해 배수 잘 되고 바람길이 열리도록 구조 변경 작업을 하였습니다. 미리 여름철에 대비하는 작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당 정원의 기존 틀 구조를 바꿨고요. 바람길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화초들의 활용법을 살펴보고요. 습에 약한 화초들의 종류, 배치, 관리법, 퇴출 여부를 결정해야죠. 저의 작업과 고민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정원에 조금이나마 아이디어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한 달 넘게 텃밭을 꽃밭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텃밭의 이러한 구조를 정원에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뼘의 땅도 아껴서 화초를 심겠다고 통로의 수를 최대한 줄이고 커다란 사각형 구조로 틀을 만들었는데요. 큰 사각형 구조의 마당 정원을 긴 사각형 여러 개로 나누면 배수와 통풍에 도움이 되겠죠. 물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긴 사각형 틀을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통로가 될 곳에 자리 잡고 있는 화초를 먼저 캐내고요. 새 통로가 될 곳에 흙을 떠서 기존 통로의 낮은 곳을 메꿉니다. 경계석이 될 벽돌을 나란히 놓기 위해 줄 맞추기 작업을 합니다. 두 개의 디귿자 핀과 끈을 사용했어요. 벽돌 놓기 전 경계면의 흙을 평탄하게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길다란 사각형으로 바꾸면 부수적인 효과도 있을 거예요. 꽃밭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도 통로의 양쪽에서 잡초 뽑기나 화초 관리가 쉬워질 거예요. 무리지어 키우는 걸 좋아하는 제 성향에도 도움이 됩니다. 화초의 쓰러짐을 막을 지지대 세우기가 훨씬 수월해지겠죠. 하지만 문제점도 있네요. 지난해 떨어진 씨앗들이 아직 자연 발아하지 않았으니 흙을 뒤집다 보면 화초 손실이 제법 있을 거고요. 경계로 쓸 벽돌 구입비가 지출되고 벽돌의 배열 작업 또한 많은 시간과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커다란 사각형엔 융통성을 발휘했습니다. 새로운 통로가 될 곳에 끈 두 개를 고정하고요. 이곳엔 장마 전에 꽃 피우고 지는 화초를 심은 후 장마 직전에 캐낸 후 통로로 사용할 생각입니다. 저는 이곳에 꽃아마를 파종하였습니다. 구조 전체를 바꾸기 어려운 경우 다음의 화초들을 이용하면 따로 통로를 내지 않아도 바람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년생 활용법부터 먼저 볼게요. 여름점 자는 화초들인 무스카리, 무릇, 수사나 등은 장마 기간에는 지상부의 잎을 떨어뜨리고 뿌리로만 살죠. 이른 봄에 꽃을 피우는 튤립, 알리움 등도 구근을 캐거나 캐지 않을 경우에도 바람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죠. 키 작은 나리들도 장마 전에 꽃 피고 지면 꽃대 잘라주면 주변 꽃들에게 바람길을 열어주게 되고요. 이른 봄에 꽃을 피우는 키 작은 개량종 붓꽃 등은 잎을 작게 개량한 데다 습에 아주 강해서 도움됩니다. 이른 봄에 꽃 피고 지는 일년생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제 정원에서 이른 봄 꽃 피고 장마 전에 생을 마감하는 일년생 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년생인 디기탈리스 등이 있는데요. 바람길을 만들고 싶은 자리에 이들을 파종하여 키우면 좋은 활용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통로를 끈으로 표시해두고 공간에 딱 맞춰 꽃아마를 파종한 것도 그런 이유죠. 개양귀비, 수끈양귀비가 왼쪽에, 가우라가 오른쪽에 있는 이곳에는 키 작은 캘리포니아 블루벨을 파종하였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들을 뽑아낸 자리에 뒷그루로 여름 가을 꽃을 심었는데 이젠 정원길이 필요한 곳에선 정원 이모작을 포기해야 할 것 같아요. 정원지기의 가장 큰 일거리 중 하나가 물관리죠. 그러다 보니 건조함에 강한 화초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가 점점 많아지는 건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되었어요. 지구온도가 올라가면서 대기 중에 수증기의 양이 많아지고 있으니까요. 건조함에 강한 화초들은 이제 비 많은 여름철을 맞아 습에 녹아내리는 불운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꽃 피우지 못하고 사라진 것들입니다. 산구름 국화, 아도니스, 골든볼, 투베로사는 파종 결과 잘 발아했으나 장마철을 이기지 못하고 잎이 모두 녹아내려 꽃 구경조차 못했습니다. 이들은 자연스럽게 퇴출된 셈이죠. 가느니 꽃 향류는 거의 녹아내리고 꽃은 조금밖에 피지 않았지만 올해 한 번 더 도전해보고 결정할 생각이에요. 봄에 꽃피고 장마철에 녹아내리는 다년생들도 많습니다. 제 정원에선 다음에 다년생 꽃들이 습에 약한 것들인데요. 기후변화로 인해 다년생이라는 이름을 잃어버릴지도 모르겠어요.
이들은 다행히 장마 전에 꽃을 피우는 다년생들이에요. 씨앗 넉넉히 남겨준 덕분에 가을 파종하여 해넘이 한 해살이처럼 키우고 있습니다. 이들 씨앗을 봄 파종하거나 여름 파종할 때는 많은 주의가 필요해요. 봄 파종할 때는 한 곳에 무리지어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새싹들이 장마철에 녹아내리므로 가을 파종하는 게 좋더라고요. 습에 잎은 녹아내리나 다행히 뿌리는 살아남는 다년생도 있습니다. 자그레브는 설이 올 때까지 꽃 피웠었는데 최근에 많은 비에 장마철이면 잎이 녹아내리네요. 하지만 죽지 않고 가을이나 다음해 봄에 다시 살아납니다. 비교적 건조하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 흩어 심어주었어요. 가을꽃들도 습에 영향을 받더라고요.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대부분의 여름 가을꽃은 장마철을 견뎌내고 살아남아 꽃을 피우는 것들이라 습에 강한 편입니다. 하지만 국화, 아스타 등의 잎은 더위와 습에 검게 변해버리기도 하죠. 가을에 다시 기력을 회복하기도 하지만 잎과 꽃도 예전 같지 못하더라고요. 습에 강한 것들조차도 주변 화초의 영향을 받습니다. 가을꽃 용담도 잎이 녹아내렸고요. 큰 꿩의 비름잎도 녹아내렸습니다. 백일홍, 멜람포디움, 여우꼬리 맨드라미 등이 고온에 더욱 무성해지면서 이들에게 영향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가을꽃들은 잎이 무성한 여름꽃의 곁에 두지 않아야 하고 통풍이 잘 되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이래저래 신경 쓸 게 많은 가을꽃들을 위해 이들을 따로 모아 심는 가을 정원을 계획하고 있어요. 장마 시기에 개화하는 꽃들은 벌과 나비의 도움을 받지 못하니 씨앗을 맺기 어려울 뿐 아니라 꽃이 풍성하지 못하니 예쁘지 않더라고요. 작년에 처음 파종해본 스타플라워, 스윗술탄, 솔체, 디디스커스 등 특히 장마철에 꽃피는 일년생은 가능한 파종 시기를 앞당겨 장마 전에 개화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초보 정원지기님들은 가능한 장마철에 꽃피는 것들을 피해서 키우셔야 지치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는 피할 수 없게 된 습하고 비 많은 여름철, 꽃들이 살고 있는 환경을 조금이라도 개선하는 게 중요하고요. 정원지기의 노력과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화초를 잘 고르고 잘 배치해야 힘 빠지지 않는 노동이 될 테죠. 미리 준비하여 한여름에도 즐거운 정원 생활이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